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BS 생활경제입니다. 뭐 요즘 한 집 건너 커피 전문점 생겼지만 구백 원짜리 <laughs> 커피가 등장했다고 하니까 소비자는 반가운데요.
네.
이게 알고 보면은 그 커피점들 사이에서 그 출혈 경쟁이 상당히 심하다면서요.
네, 보통의 커피 전문점들이 이렇게 영세 자영업자가 운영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렇게 가격 경쟁이 심화되면서 영업 손실로까지 이어지는 경우들이 적지 않다고 합니다.
예. 네. 네. 그 오늘 첫 소식은요, 바이오 테크놀로지에 관한 건데요. 어, 약간 생소하긴 한데 최근에 이 분야가 상당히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게 바이오테크놀로지를 이용해서 질병 치료제를 개발하는 것은 물론이고 요즘에는 뭐 먹고 바르는 것까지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바이오테크놀로지의 세계를 안내해드립니다.
사십 대인 김명필 씨는 요즘 들어 얼굴이 칙칙해졌다는 느낌의 유전자 검사를 받았습니다. 검사 결과 멜라닌 생성 유전자가 발견돼 다른 사람보다 기미나 검버섯이 생길 확률이 더 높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저는 사실은 제 피부가 좋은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색, 색소 침착 주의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인간의 유전자만 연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생물의 유전자를 연구, 우리 생활에 활용하는 기술도 눈에 띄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분야가 바로 화장품 산업입니다. 생물이 자연적으로 만들어내는 성분을 바이오테크놀로지를 이용해 생산하고 그 성분을 함유시킨 제품들이 잇따라 출시되고 있는데요.
생명공학 기법을 화장품 연구에 그 활용해서 그 피부에 대한 어떤 안전성이나 그 기능성을 높인 이런 제품들이 그 국내외적으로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인공적으로 합성한 원료와는 그 다르게 생물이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물질을 갖다가 응용한 제품이기 때문에 피부에 대한 자극이 적은 것이 장점이죠.
대표적인 성분이 상피세포 성장인자, 즉 이지에프입니다. 사람 몸속에 존재하는 천연 상처 치료 단백질인데요.
이지에프는 그 화장품에는 그 피부의 재생을 갖다가 촉진시킬 뿐만 아니라 잔주름의 예방이든지 피부 탄력 개선에 상당히 도움이 주는 원료입니다. 최근에 그 바이오 기술이 그 발달함으로 해서 많이 이제 가격도 어느 정도 현실화되었고, 그래서 화장품 분야에 많이 활용되고 있죠.
또 새로운 세포를 만들 수 있다는 줄기세포 성분을 뜻하는 스템 셀과 최근에는 극지방 눈속에서 추출한 미세조류 성분도 화장품 원료로 활용되는데요. 바로 스노우 알게입니다. 스노우 알게는 설빙같이 아주 극한 환경에서 스스로를 보호하며 살아가는 희귀한 생물인데요. 최근 미국에서는 주목받고 있습니다.
Recent scientific studies have shown that snow algae is able to help maintain healthy gene expression on the skin. It helps in the production of collagen, and it helps to regulate the genes that are involved in the breakdown of collagen, shown to maintain skin health.
앞으로는 화장품 연구도 화학기술 중심에서 바이오 기술로 바뀌게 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테크놀로지, 질병치료 같은 전문 영역뿐만 아니라 먹고 바르는 제품까지 그 확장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과연 생활 속 어디까지일지 앞으로가 더 주목됩니다.